이제 여기를 보시게 되면 다시 이제 복습하는 거야. 복습. 잘 보셔요. 여기서 이제 전사라는 말이 나와. 그러면 전사가 어디에서 일어나냐면 반드시 핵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핵에서, 핵 속에서. 그래서 디엔에이로부터, 디엔에이로부터 알엔에이를 복사하는, 복사, 필요, 누굴 염기를 복사하는 거야. 핵 속에서. 그래서 디엔에이로부터 알엔에이가 합성되는 과정에서 당연히 핵 안에서 일어나야 되는 거. 그래서 전사, 전사 과정에서 디엔에이 염기, 아데닌, 타이민, 구아닌, 사이토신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 거기서 알엔에이에는 뭐 유라실, 아데닌, 사이토신, 구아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왜 순서를 이렇게 뒤-, 바꿔놨을까? 좀 이따 보여줄게. 근데 알엔에이는 일단 타이민이 없다라는 거, 대신 유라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상보적인 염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거냐면, 만약에 어, 여기 이, 이 그림을 통해서 보여줄게. 요, 요거를 좀 더 확대. 그 다음에 번역 먼저 빨리 정리하고, 버-, 번역이라고 하는 것은 알엔에이로부터 단백질을 합성하는, 어디에서 일어난다? 리보솜에서 일어난다라는 거. 자, 요거를 살짝 여기를 지워볼게요. 일단은 여기는 아까쯤에 우리가 외웠으니까, 역시 디엔에이는 아데닌, 타이민, 구아닌, 사이토신이, 그 다음에 알엔에이는 타이민이 없는 대신에 유라실이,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유라실이라는 거. 그 다음에 전사는 어디에서 포인트만 잡아. 전사는 핵 속에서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 복사고, 번역은 리보솜에서 알엔에이에서 단백질을 만드는 것이라고 봐야 돼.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워놓고. 아이고야. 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얘를 좀 더 확대를 해볼게. 이렇게 확대를 할게. 여기서 지금 얘가 디엔에이니까 디엔에이는 이중 나선 구조. 아, 어, 선정. 여기 없지. 선정고에서, 음, 전교 이 등 한 애가 이제 수연이거든. 여기 다니는 수연이. 그 다음에 뭐, 음, 그 다음에 이제 정민이도 이제 구십구, 근데 웃기다. 수, 아, 이름 말하면 안 되지. 구십구 점 맞은 애가 두 명이나 있거든. 근데 부분 점수를 일 점 깎였어. 근데 한 명은 전교 이 등이고 한 명은 전교 사 등이야. 왜 그래? 근데 웃긴 건, 그래. 음. 아, 그리고 보니 전교 일 등도 우리 소영이가 다니네. 암튼, 암튼. 근데, 근데, 선일, 아, 선일, 여기 선일 있지? 어, 수연이가 일 점 깎인 거 알지? 아, 모르니? 구십구 점 일 점 깎였는데 뭐 때문에 일 점 깎였냐면, 단일, 가닥, 구조가 답인데, 얘가 깜, 그냥 가닥이라는 말을 빼고 단일 구조라고 썼어요. 그래서 가닥이란 말 뺐다고 일 점 깎았대요. 이게 또 백 점하고 구십구 점의 차이가 좀 나, 기분이. 근데 솔직히 말할게. 선생님이 잘못하신 건 맞아. 왜? 왠지 보여줄게. 얘는 두 가닥으로 되어 있어요. 이걸 유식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중 나선 구조라고 하고, 이 알엔에이는 한 가닥으로 되어 있어. 얘는 단일, 단일 가닥 구조. 구조가, 구조가 이중으로 되어 있고 구조가 단일로 되어 있거든. 이게 가닥이라는 어휘가 중요해. 단일이라는 단어가 중요해. 단일이라는 단어가 중요하고 구조 중에는 이중 나선, 나선은 꽈배기처럼 틀어져. 얘가 이렇게 평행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이중 나선 구조로 꺾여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가닥을 이렇게 두 개 평행선으로 두 개의 평행선을 그려준 것 뿐이야. 그러니까 나선이라는 단어보단 이중이라는 단어가 중요하고 알엔에이는 가닥이라는 단어보다 단일이라는 단어가 중요해. 근데 여기서 가닥이란 말 안 썼다고 깎기는, 만약에 가닥 구조다, 단일이란 말을 썼으면 당연히 깎아야 되는 게 맞지. 근데 어찌됐건 간에 뭐 틀리게 했으니까 할 말은 없어. 왜? 공식 명칭이 이중 나선 구조고 단일 가닥 구조니까 이건 고유 명사니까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게 서술형의 장점이면서 단점이 가, 꼬투리 잡히면 틀릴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이, 뭐 이런 거 꼬투리게 해줘요. 아니, 틀린 건 틀린 거가 맞거든. 그러니까 절대 꼬투리 잡히지 않게끔 대충 공부하지 말고 철저하게 정확히 외워주셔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됐어. 디엔에이를 보도록 하게. 두 가닥이야. 여기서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상보결합이라고 하거든. 근데 여기서 하나만 자, 여기다 살짝 써볼게. 뭐가 있냐면 아데닌이 있으면 타이민이 있어야 되고 맞은편에는, 아니면 사이토신이 있으면 구아닌이 있어야 돼요. 이걸 우린 상보결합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보면 돼요. 얘가 지금 아데닌이 있으니까 누가 있는 거야? 타이민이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아무거나 어, 얘가 타이민이 있으니까 아데닌이 있어야 돼. 얘가 사이토신이 있다면 구아닌이, 구아닌이 있었다면 타이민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은 잘 봐. 여기서 만약에 얘가 아데닌이 다섯 개가, 다섯 개가 있다고 치자. 그럼 반드시 때려 죽어도 타이민은 몇 개 있어줘야 돼? 다섯 개가 있어줘야겠죠. 그런데 총, 총 얼마냐면 총 열, 총 염기가 열다섯 개가, 어, 열여섯 개가 염기가 총 열여섯 개라고 치자. 그러면 그때 사이토신과 구아닌은 어떻게 될까요? 총 개수는 열여섯 개야. 근데 벌써 여기서 몇 개 써먹었어? 열 개 써먹었죠. 그럼 나머지 여섯 개가 얘네들인 거네. 근데 얘와 얘의 개수가 합이 얼마가 돼야 돼? 육이어야겠지요. And 얘의 개수와 얘의 개수가 또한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요. 그러니까 앞에 삼, 삼 이렇게 붙는 거지. 오케이. 요 정도는 체크해 주십사 부탁을 드릴게. 자, 그런 다음에 이 알엔에이가 핵 속에 들어가서 디엔에이를 카피 뜰 거야. 그러면 여기를 내가 일 번 가닥이다 라고 불러보고 얘를 두 번째 가닥이다 라고 불러볼게요. 그러면 이 알엔에이는 일 번 가닥을 카피 뜬 거예요? 이 번 가닥을, 어, 카피? 음, 일 번 가닥을 전사한 거예요? 이 번 가닥을 전사한 거예요? 이 번인 거 느껴? 왜? 유라실이 있으면, 아, 구아닌이 있으면 반드시 맞은편에 누가 있어야 돼? 사이토신이 있어야 되고, 아데닌이 있었으면 맞은편에는 누가 있어줘야 돼? 그치, 타이민인 거지. 그 다음에 유라실 맞은편에 누가 있어줘야 돼? 아데닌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일 번 가닥을 전사했다라고 할 수 있겠는 거지. 이걸 통해서 누굴 전사했는지 알 수 있는 거네. 그러면 이 전체는 뭐가 된 거예요? 디엔에이가 된 거고, 얘를 카피 떠갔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된 거야? 얘가 유전자가 된 거야. 얘는 카피 뜬 게 아니니까. 두 가닥 중에서 어떤 건 말인지 이해가 되었을까? 됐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알엔에이 중에서 코돈이라고 불렀어. 코돈이니까 뭐야? 하나의 아미노산을 만들 때 염기 몇 개? 세 개라고 했잖아. 그러면 요 세 개의 염기가 모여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만들게 만드는 거. 그래서 여기서도 세 개, 여기서도 세 개, 여기서도 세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미노산을, 아미노산을, 아미노산을 만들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결합을, 여기 아미노산, 아미노산, 아미노산 있으면 여기 결합을 할 거야. 요걸 뭐라고 해? 펩타이드 이드 결합이라고 부르지요. 자, 그러면 아미노산이 세 개가 있으면 펩타이드 결합이 두 개가 있는 거지. 그래서 그걸 디펩타이드 결합. Di라는 말은 더블이란 뜻이야. 만약에 아미노산이 네 개 있으면 결합을 몇 개 한 거야? 세 개 한 거지. 세 개에 따라서 트리펩타이드 결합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게 여러 개가 있어. 여, 다시 한번 쓸게. 여러 개라는 말의 뜻은 폴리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펩타이드 결합이 폴리, 여러 개 결합하면 결국엔 얘네들이 합쳐지면 뭐가 돼? 우리가 알고 있는 단백질이 되어지는 거죠. 오케이. 정리 좀 해 주실까요?